제십사 번 요한계시록 오 장 육 절로 십 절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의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첫째 단원에서는 주님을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뿔이라고 말씀했는데 이는 창세기로부터 선지서까지를 망라한 묘사로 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의 중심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단원에서는 유다지파의 사자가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입니다. 이 표현은 가히 성, 신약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통하여 언약하였던 메시아 그리스도는 유다지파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속사역을 완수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본 단원의 핵심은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는 말씀에 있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다라는 말씀이 무슨 말씀과 연결이 되어 있는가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칠 절과 결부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책을 취하신다는 말씀 속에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빚은 내가 대신 책임을 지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아버지의 원하시는 바였기 때문입니다. 책을 거절하시지 않으시고 취하셨다 함은 겟세마네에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하고 순종하심으로 되어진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셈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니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사 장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사 장 십 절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데 오 장에서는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찬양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어린 양이 책을 취하심에 무엇을 찬양하고 있는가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을 가지시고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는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찬양의 내용을 관찰해 보십시오. 인봉을 떼기 합당하시도다 하고는 앞으로 전개될 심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다. 죽임을 당하심과 또 그 결과로 우리로 나라와 제사장을 삼아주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인봉을 떼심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죽으심의 그 공로로 가능해진 결과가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 장에서만 어린 양이 다섯 번, 죽임을 당하심이 세 번이나 강조되는 것입니다. 요한도 죽으심을 말하고 있으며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도 죽임을 당하사 피로 사서 나라와 제사장 삼아주심을 찬양하고 있으며 만만이요 천천인 천사들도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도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어린 양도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대한 우리도 아멘 할 밖에 없습니다. 찬양과 함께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합니다. 계시록에서는 성도들의 기도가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팔 장 사 절에서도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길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아직 중요한 말씀 남아 있습니다. 어린 양이 죽으신 최우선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를 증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 절에서 어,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 절에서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일 장 오 절 육 절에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하고 하나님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을 어, 자취하신 최우선적인 목적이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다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뜻입니다. 최우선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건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의 목적, 인생의 목적, 목회의 목적을 어디에 두어, 두어야만 하는가를 결단케 하는 중요한 진리입니다. 저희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합니다. 성경 성도들 왕 같은 제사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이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이요 왕은 다스린 직분입니다. 성도들에게는 이 양면성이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제사장으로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를 마치고 파송받을 때에는 왕적인 권세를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온전한 성취는 주님의 재림 후에 되어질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이 세상 임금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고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일곱 영이더라는 말씀을 상고해야만 합니다. 일곱 영이란 성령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영이 사 장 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하나님과 결부되어 있고 오 장 육 절에서는 책을 취하시는 어린 양과 결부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관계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어린 양과 결부하여 일곱 영이라 하심은 어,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하신 대로 주님께서 성취해 놓으신 구속사역을 증거로 오신 이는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영 육 절에서 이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셋째 단원 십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천사와 만군의 찬양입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 생물들과 장로들 어, 돌려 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합니다. 본단원에서는 만만이요 천천이라는 수많은 천사들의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하더라. 십삼 절.
다시 상기시켜 드립니다만 천사들은 인을 떼심을 심판과 결부시켜 찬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과 결부시켜 찬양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만약 인을 떼심이 저 심판과 결부되어 있다면 책을 취하시는 분은 어린 양이라고 부르지 않고 유대지파의 사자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이 본 것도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고 장로들과 생물들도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으며 천사들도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는 것은 모든 초점이 여기에 모아지고 있음을 유념해야 됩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가 바다 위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십삼 절입니다. 찬양을 네 사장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오 장에서는 일찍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에게 돌렸는데 마지막 결론 부분에서는 모든 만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게 찬양하고 돌리고 있는 것으로 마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만 여기 사 장의 보좌와 오 장의 어린 양이 나란히 함께 등장합니다. 계시록에는 어, 보좌가 사십사 회, 어린 양이 이십구 회나 등장하고 있는데 이는 계시록의 두 축을 이루고 있는 중심적인 주제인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육 장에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높이 들리신 보좌 육 장 일 절 보았고 오십삼 장에서 오직 도수 양으로 끌려간 어린 양과 털 같은 자 앞에 캄캄한 양같이 그 이를 입을 열지 아니하는 그 고난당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고 있는데 이것이 이사야서의 두 큰 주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오장에서 성령을, 성, 성령을 상징하는 일곱 영이 함께 등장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통하여 이루어놓으신 구원을 전파하실 이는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하고 장로들을 엎드려 경배하더라 합니다. 지상에는 전투하는 교회는 어떻게, 어떻게 응답해야 합니까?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육 장 이하에서 보내심을 받은 천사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